안녕하세요 여러분, 햇님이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짠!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제가 포장용품 공개 두 배의 랜덤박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 커뮤니티랑 뭐 카카오톡으로 오랜만에 이런 영상도 찍어달라는 문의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보게 되었고요. 요거는 총 구만 원어치 물품이 들어가고 사만 오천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혹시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고요. 뭐 개별 판매라던가 다른 랜덤 박스 그리고 대량양도도 하고 있으니까 댓글에 있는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에 있는 스토어팜 링크 타고 들어오셔도 구매 가능하시고요. 네이버에서 햇님이당 문구점으로 검색을 하시면 제일 위에 햇님이당으로 해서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많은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선 이 박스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는 메모지 종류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떡 메모지도 정말 정말 많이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렇게 하트풍선 떡메고요. 다섯 건 들어갑니다. 다섯 건. 그리고 꿈나라 떡메 다섯 건. 그리고 여러분들이 베어 종류도 정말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모모모찌 베어도 다섯 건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도무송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짜자자자잔, 레인보우 후르츠입니다. 너무 예쁘죠? 레인보우 후르츠 이렇게 다섯 개 들어가고요. 요거는 비닐에서 뺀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laughs> 이렇게 영롱하고 예쁘답니다. 이렇게 있고, 다음으로는 요거 뉴더 띠임이고요. 뉴띠임이라고 그냥 말씀해 주시면 돼요. 뉴띠임. 뉴띠임이고 이것도 너무 예쁘죠? 서몬 에스이알 <laughs> 이렇게 있고 다 다섯 개씩 나왔고, 유스풀 원더풀 이것도 정말 정말 예쁜 아이랍니다. 이렇게 도무송들은 신상으로만 이렇게 이번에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베어 종류가 또 빠지면 서운하겠죠. 짜자잔, 알프스 베어 다섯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 요거는 체리베어인데요. 요거 대량양도도 됐고 인기 정말 많아서 재발주한 아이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다섯 개. 어, 다 안 들어가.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총 사만 오천 원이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까지 구매하신 물품들은 전부 다 택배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우체국을 간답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하고 또 구독이랑 같이 재미있는 포장용품 꾹꾹 <laughs> 가지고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